복음 중재로서의 기록된 성경책, 기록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 오늘 그 네 번째 시간은 에베소서 일 장 사 절로 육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몇 번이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마는 세상에 있는 종교나 그 현재 기독교가 셋업되지 않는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제가 지금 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성경을 더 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목사님이 잘못 얘기하고 있는지 아니면 여러분이 잘못 그동안 예수를 믿고 그동안 성경을 잘못 봐버렸는지를 여러분들이 발견을 해야 된다고. 신앙을 찾아가야 돼요. 신앙을 잘못 가면 누구만 손해야? 나만 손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알아야 돼요. 오늘 이 기록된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기록한 건데, 이 사람은 성경학자예요. 구약 성경을 바리새, 서기관, 사두개인, 율법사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예수님 오시기 직전 암흑시대 때 하나님의 역사도 없고 아무런 하나님의 것도 아무것도 없을 때, 그렇게 사백삼십 년이 지나갈 때 이 바리새, 서기관, 사두개인, 율법사들이 결정이 딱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 우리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성경을 만들자. 그래서 성경을 만든 거예요. 삼십구 권의 성경을. 그때 총괄했던 사람이 내가 봤을 때는 사도 바울이에요. 왜? 사도 바울은 성경을 정확하게 많이 알거든요. 그 어떤 누구보다도 성경을 굉장히 많이 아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많이 아는 사람이어야만이 성경을 만들 수 있잖아요. 성경을 모르는 사람은요, 그냥 아무렇게나 하는 거예요. 막 아무렇게나. 막 자기 기분 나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을 아는 사람은 성경을 딱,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그래서 성경이 만들어졌어요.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뭔 얘기고니? 그 목사님이 한 말이 맞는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봐요. 그 사람이 지금 하는 얘기가 뭐라고 한 거니? 에베소서 일 장 사 절로 육 절에 무슨 얘기를 하는 거니? 하나님께서 이걸 구상하신다. 하나님은 이 성경 전체에 이걸 계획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이 성경을 통하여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일이 있다. 요거를 기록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경이 이 땅에 존재하는 그 의, 그 의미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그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사람을 당신의 자식 만들라고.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자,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천사죠. 이거는 천사라고 했다고 이단 소리 들어요. 지금도 그래요. 근데 이 스데반도 천사라고 했다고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잘, 잘 모르는 사람들은요, 성경을 정확하게 얘기한 사람을 죽이려고 그래요. 막 이단이라고 그러고 막 이상하게. 자기가 몰라서 그러는 거죠. 그래서 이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가지고 성경을 불러주고 그 사람들이 받아쓰기. 그래서 모세로부터 받아쓰기 하여 쓴 책이 삼십구 권의 성경이에요. 구약 성경이에요. 그래서 이는 여호와의 책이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께서 일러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렇게 계속 선지자들은 기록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 시대 때 예수님이 와서 그 여호와의 사자로 인하여 하나님이 불러줬던, 인간한테 얘기했던 것을 다 이루어 나가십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루어 나간 거를 사도행전부터 우리 인간들이 그걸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에게 마치 릴레이 사백 미터 계주를 달리는 것처럼 하나님이 달려서 구상하신 것을 여호와의 사자에게 탁 주, 여호와의 사자가 딱 받아가지고 달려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탁 주, 예수 그리스도가 딱 받아가지고 성령님한테 딱 준 거예요. 그 성령님은 우리 사람의 영혼 속으로 쑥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이루고 계신다. 이게 성경 얘기예요. 그래서 그 성경을 얘기인데 우리가 믿는 믿음의 방법들이 각각 달라요. 여기 있는 전도사나 뭐 옆에 있는 우리 집사나 뭐 장로나 뭐 다 목사님이나 우리 집에서 같이 하고 있는 우리 집에 전부 다 우리 아들내미 둘도 목사요. 또 우리 사모도 다 여자들은 다 사모고 남자들은 다 <laughs> 목사야. 그런데 믿음이 각각 다 달라. 내 믿음 다르고 아들 믿음 다르고 다. 그래 믿음이 다르니까 그러면 구원도 다 다르겠네. 그게 지금 기독교요. 기독교. 장로교의 구원이 다르고 감리교의 구원이 다르고 침례교의 구원이 다르고 성결교의 구원이 다르고 각각마다 다 그 교리마다 지금 둘이 앉아있는데 둘이 구원이 다르다, 그, 저, 그 믿음이 다르다니까. 그러면 믿음이 구원받냐? 아니야. 믿음의 뭐가? 결국이 하나가 구원이야. 믿음의 여러 방법이 있는데 그 구원이 뭐냐? 바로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식이 되는 거예요. 그럼 자식은 뭐예요? 자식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버지, 뭐 자식이야? 고아원에 들어가서 아버지 그런 아니라, 자식이 되려면 지금부터 오십 년 전에 나온 디엔에이가 같아야 돼. 그러니까 믿음이 아무리 달라더라도 디엔에이가 같아야 된다. 그 말이 뭐 말이에요? 믿음이 아무리 달리더라도 사람은 영이 살아서 영이 움틀거림으로 말미암으면 그 영이 천국 간다 이거예요. 근데 우리 인간의 영은 왜 죽었을까?
우리 오늘 이걸 한번 다루어 보자고요. 성경에서 우리 가장, 성경은 지금 뭘 기록하고 있는가? 인간의 구원을 구약하고 있는데 그 구원받아야 될 인간의 영이 이렇게 죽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을 읽어볼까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물론 이거를 여러 사람들은 아담이 불순종해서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사탄 마귀에게 걸려가지고 넘어져가지고 그걸 먹었다. 맞는 얘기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혹시 아담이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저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처럼 되어서, 그러면 믿음의 사람은 왜 믿음의 사람들이 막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고 막 기도를 하고 안 되면 울고 불고 막 난리를 나고 그런 이적과 표적과 그런 거를 사모하고, 진짜 하나님의 사람은 그 영을 기도하고 왜 그럴까? 왜 그렇게, 왜 그러겠어요? 하나님처럼 하고 싶어서. 예수님처럼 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사, 아담이라는 사람이 자기도 한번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처럼 한번 하나님을 한번 막 떨어지게 섬기고 싶은 마음에서 그걸 먹으면 하나님처럼 되니까. 왜 그랬을까? 성경을 모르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모르니까. 불순종했다고도 하지만 불순종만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 잘 아는 체하고 너무 안다고, 너무 자기가 잘 안다고 너무 착각을 하다가 보니까 그래서 성경은 성경을 모르면 이렇게 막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에 그걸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다 이거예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자, 이 두 가지를 얘기를 했어요. 율법 시대 때는 제사장이 못되게 하고 복음 시대 때는 자녀가 못되게 하고, 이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보실래요? 율법 시대 때 제사장이 제대로 제사장이었는데 제사장 자기대로 끊겨버리고 자기 자식들은 영원히 저주를 받아버린 제사장이 누구죠? 유명한 제사장이 엘리야, 엘리사예요. 엘리야, 엘리사는 막 하늘에서 불을 끄집어 내리고 막, 막 믿음에 막 하나님의 막 하나님하고 천사하고 막 동행을 하고 막 그 삶 속에 그냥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꽃이 피어서 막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이름을 막, 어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목사도 막 자기의 이름 막 개명하고 바꿀 때 막 엘리야, 엘리사로 바꾸고 막 그래요. 막, 막. 근데 그 사람들이요, 왜 제사장이, 제사장이 뭐죠? 레위지파의 제사장은 그 자식들이 계속 제사장으로 예수님 오실 때까지 구약시대 때 있는 이 성경에 나와 있는 구약시대 때 사람들의 하나님을 믿는 방법, 하나님을 믿는 이유, 하나님을 믿어, 아브라함의 후손이 하나님을 믿는 그 의도가 뭐죠? 뭐 때문에 믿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을 믿는 목적은 딱 하나뿐이에요. 여러, 여러 가지 있죠. 뭐 다윗처럼 믿고 뭐 사랑이 많아야 되고 뭐 의롭고 거룩하고 신령하고 막, 막 여러 믿음의 방법이 수없이 많다니까. 막 한 삼만 이천오백육십 가지 돼, 믿음의 방법은. 어? 각각 막, 막 사랑이 많아야 되고 막, 막 하나님을 사랑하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내 이웃을 막 사랑하고 막 헌신 봉사 막 이렇게 그거 다 믿음이에요. 근데 그래, 그렇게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그렇게 믿는 그런 믿음의 방법이 뭐 하려고 그렇게 믿어? 뭐 하려고? Why, why? 왜 그렇게 믿느냐? 나, 자기의 자손에서 뭐가 나와야 돼? 메시아가 나와야 돼. 그래서 자기가 거룩하게 그리스도 예수를 거룩하게, 하나님을 거룩하게, 하나님의 신을 거룩하게, 하나님의 방법을 모시고 가서 결국 자기의 자식에서 그렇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가 태어날 때까지 그걸 유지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걸 계속 유지시켜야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엘리야고 엘리사가 모르니까 성경을 알고 뭐, 뭐 가르치고 가르쳤죠. 선지자니까, 주의 종이니까. 아, 막 바 선지자들을 막 이단들을 막 체결시키고 막 팔백오십 명을 죽이고 막 하나님만을 위하셔 막 하나님, 그러니까 또 하나님께서는 또 위에서 불을 내려서 막 그런 그런 역사를 했는데 짧았다 이거야. 마치 아담이 실수한 거나, 아담이 불순종을 했지만 물론 그렇게도 볼 수도 있지만, 만약에 아담이 더 하나님을 한번 더 막 팔딱팔딱 뛰면서 하나님 자식처럼 섬겨보고 싶어서 그걸 홀라당 먹었다고 한번 가정을 했을 때, 인간은 그런 실수를 끊임없이 한다 이거. 누가? 엘리야 엘리사가 했다 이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인간은 누구라도. 그래서 그 자식이 돼갖고는 왜 그 전부 다 지금 그 자식들이 지금 이제 이스마엘 후손들하고 합쳐갖고 중동에서 살아요. 유대인이야 못 됐어요. 이 메시아가 올 때 베냐민 지파하고 유다 지파에서만, 레위 반 지파에서만 예수님이나 그거는 지켰던 거예요. 그 사람들이 믿음을 지켰던 거예요. 그것도 온전하게 지키지는 못했지만 그러나 그 자기네들의 임무 수행을 했다 이거예요. 근데 그거를 엘리야 엘리사는 하지 못했다는 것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죠. 그 사건이요, 엘리야 엘리사 때로 끝난 게 아닙니다. 예수님 제자 시대, 예수님 당시에도 이런 사건이 일어나요. 볼래요? 자, 우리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시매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
자, 시몬 베드로가 성경을 알았던 사람이에요? 몰랐던 사람이에요?
<clears throat> 과거에 당시에 베리세, 바리새생이나 사두개인 율법사, 그 사람들은 건방진 것에 아주 총체적인 인간들이었죠. 자기네들만 성경을 알았다 이거야. 예수님한테도 저것이 무슨 성경을 알아 <laughs> 이제 이랬던 친구들이니까. 그러니까 아주 사람이요, 이렇게 그 모자람, 이게 교만이라는 것은 마귀가 교만했는데, 교만이 뭐냐 하면은, 교만은 굉장히 모자란 것이 교만이에요. 이게 자기가, 자기가 다 안다고 착각을 하니까 모르는 것이 더 많잖아요. 그렇죠? 자기가 알고, 아, 내가 알아, 아, 이런 사람은요, 모르는 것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그 아는 것 갖고 그냥 핏대 세우고 악쓰면 그 교만이에요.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은 베드로가 학문이 없는 것 같다라고 사도행전 삼 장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러나 베드로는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한테 대놓고 말씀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죠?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내가 어디로 가리까? 그러니까 말씀에 대해서 베드로가 퍼펙트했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가 귀신을 쫓았을까 못 쫓았을까? 귀신 쫓는 선수였죠, 베드로. 예수님 당시 때 엄청나죠. 또 그 중에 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또 이런 엄청난 또 일을 많이 합니다. 자, 마태복음 십칠 장 삼 절로 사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때에 모세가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로 더불어 말씀하시는, 말씀하는 것이 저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와 가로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주께서 만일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자, 보세요. 이, 이, 이 베드로라는 사람은 성경에 보면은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보면 베드로의 배 사이즈가 나와요. 베드로의 배가, 물고기 잡는 배 사이즈가 이천 년 전에 어선이, 어선이 구명 보트를 배에다가 올려갖고 다니는 어선이었다 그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천 년 전에 베드로 배는 구명 보트가 있어, 작은 구멍 보트가 있었고, 제자들이 그 구멍 보트를 내려서 베드로는 헤엄쳐서 주님을 만나러 가고, 다른 제자들은 구명 보트로, 왜냐하면 그 선착장에 못 가니까, 배가 워낙 커서 못 들어가니까 구멍 보트를 타고 들어갔다. <clears throat> 죄송한 얘기 같지만 이 얘기는 아마 장수 목사가 처음 혼자 할 거야 아마. 뭐, 물론 잘났다고 하는 얘기가 아니야. 베드로가 더 가난하다고 그러니까 내가 삼십 년 전에 베드로가 부자였어. 어느 정도 부자냐? 여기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현대식 교회 세 개를 지을 수 있는, 그럼 교회 하나 짓는 데 천만 불씩 든다고 해도 삼천만 불의 캐시를 갖고 있었던 부자예요, 베드로가.
그런데 베드로가 그거를 다 버리고 누구를 따랐죠? 얼마나 헌신됐어요. 뭐 요새 뭐, 뭐 자기 재산 버리고 뭐 게임이 안 되죠. 베드로한테 되면은 자기의 직장을 버리고 무슨 주님 앞에 헌신을 위하여 자기를 다 포기하고 게임이 안 되죠. 베드로가 얼마나 기가 막히게 헌신. 그러니까 이, 이게 보면은 베드로는 그렇게 헌신도 하고 성경도 많이 알고, 그래서 그 입만 열면은 성경이 그냥 줄줄줄줄 줄줄 막 쏟아져 나오고. 그래서 사도 바울을 알기를 우습게 알았다. 왜? 여러분, 사람이라는 게요, 감정이요, 상대가 나를 무시하면은요, 나도 저, 저 사람의 약점을 보이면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나만 그러나? <laughs> 대부분 사람 그럴 거예요. 에? 그런 것처럼 <clears throat> 바리새인이나 사도인 율법사들이 베드로를 무시, 학문이 없는 무식한 사람하고 그러니까 베드로가 봤을 때는 전에, 전애들, 전애들 모른다 이거예요. 그러잖아요, 솔직하게. 왜냐하면 베드로는 예수님을 딱 보고 영생이, 자기 동생 안드레가 내가 주를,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어, 어떻게 만나니? 이러이러. 어, 할렐루야! 하고 그냥 예수 그냥 헌신해버린다. 자기 재산 다 버리고 그냥 올인해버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런 바리새인 사두개인 율법사들한테 저것들은 잘난 체 책을 쓰고 뭐 뭐 뭐 뭐 뭐 기독교 뭐 세계 뭐 성경 까불고 웃기고 참, 아이고 저런 바보들 뭐지라. 이렇게 베드로는 그렇게 그들을 무시해버렸다 이거예요. 그들은 무시한, 베드로는 성경을 그렇게 잘 알았던 사람이라 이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베드로는 하, 능력이 있어. 귀신을 조금 막, 막, 야, 야 조용히 해, 얘들은 가라. 막, 막 설치고 막 아주 대 아주 막 왜 돈도 있고 또 배짱도 있고 그러니까. 그것뿐만 아니야, 그냥 환상을 보고 그냥 막 기가 막힌 크리스찬이다. 이 사람이 예수님이 십자가 달릴 때 어쨌죠? 예수를 저주하면서 이, 뭐, before 이랬는데, 어? 애프터 예수를 저주하면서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그러고 난 다음에 베드로가 어떻게 죽죠? Quo vadis Adios. 주님이 옳게 십자가에 죽었는데 나는 그렇게 죽을 수가 없어. 나를 거꾸로 매달아 죽어야 돼. 주님 앞에 너무나 죄송하고 미안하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주하고 난 다음에 내가 왜 이러지? 내가 왜 이렇게 믿음이 없지? 내가 왜 이렇게 흔들리지? 야, 알기는 기가 막히게 하는데 내가 왜 그러지? 그렇게 죽었던 베드로가 뭐 한 가지 사건이 있죠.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그 성령이 그 영혼 속에 들어가요. 사람의 아담과 하와로부터 죽었던 영이 움틀거리기 시작을 한다고요. 그러고 나니까 그때 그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과 모든 믿음이 영혼 속에서부터 영혼의 힘을 발휘하니까 막 주님 앞에 달려가 버리는 거예요. 달려가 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로 우리 인간은 누구나 이렇게 실수를 하고, 하지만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 성경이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것이 뭘 요구를 하고 있냐 이거예요. 저는 지금 디엔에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구상은 하나님의 영이 사람 속에 들어와서 네 속에 죽, 아담과 하와로부터 죽어버린 영을 힘을 발해보라는 거예요. 영의 힘을 발해보라는 거예요. 제가요, 삼십오 년 전에 제가 성령을 받았어요. 만 서른다섯에. 성령을 딱 받았는데 그때도 저 몰랐어요. 처음에 받았을 때는 흔들거렸어요. 저도 한 십오 년 지나고 나니까 이 지금 현재 이 복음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으로부터 한 이십 년, 이십일 년 전에. 아, 사람이 영이 산 것이 이런 것이구나. 어떤 상황에서도 영이 살아버리면 달라져 버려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 영혼의 생명이 힘이 있는 신앙생활이 시작되시기를 주님의, 왜냐하면 우리는 영의 나라에 가야 되거든요. 그냥 무슨 뭐, 뭐 믿음에 뭐 믿음으로 막 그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영의 나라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런 그 상황을, 성경에 있는 이런 상황을 성경 속에서 다윗이라는 사람, 그 사람을 통하여 이런 상황을 우리에게 보기와 같이 설명하는 거예요. 우리 한번 사도행전 이 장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가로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지금 뭔 얘기를 하고 있죠? 성령을 받아야 되는 이유. 그러면서 다윗이 하늘나라에 못 올라갔다. 왜? 여러분, 다윗이 왜 하늘나라에 못 올라가겠어요? 아브라함이 품에 갔죠. 어? 그러나 하늘나라 구원, 예수님이 계시는, 예수님이 하나님, 그래서 구약시대 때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종의 영으로 아브라함, 이게 우리가 이게 배웠잖아요. 이게. 그 우리 지금 신약시대 때 우리들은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디엔에이가 돼요. 그러니까 그걸 지금 얘기를 하고. 자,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그러니까 다윗이 하늘나라에 올라가지 못한 이유를 이렇게 성경은 완벽하게 기록해서 알리고 발견되시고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하는 부탁이 뭐라 하는 거니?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거예요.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그럼요. 믿음은 여러 가지가 있다 이거죠. 무슨 천주교의 믿음, 천주교의 믿음도 있습니다.
또 이 루터교의 믿음, 장로교의 믿음, 감리교, 수많은 종파들의 전도사의 믿음, 안수집사의 믿음, 장로의 믿음, 여자 집사의 믿음, 남자 집사의 믿음, 목사의 믿음, 사모의 믿음 다 달라요. 믿음은 약 삼만 이천오백육십 가지로 갈라질 수 있으니까. 그러나 그 믿음의 초점, 포커스, 믿음의, 믿음을 끄고 나간 결국이 뭐여야 된다고? 구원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 구원은 뭐라고? 영이 하늘나라에 올라가는데, 믿음이 좋았던 다윗이 믿음이 어마어마하게 좋았는데 한 가지가 짧아요. 뭐가 짧아? 성령을 못 받아서. 아담과 하와가 엄청나게 똑똑하고 막 하나님의 사람이고 막 천년을 넘게 살 수 있는 사람인데 무엇을 몰라서? 영이 죽은 걸 몰라서. 그가 하나님의 어떤 로봇같이 하나님께서 그를 컨트롤하고 막 이렇게 만들어 그를 자유의지를 줬다 이거예요. 아담에게. 아담이 자유, 자기, 나, 자기 나름대로의 판단, 자기 나름대로의 결정을, 자기 나름대로의 계산, 이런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자유의지를 줬다 이거예요. 마찬가지, 다윗도 마찬가지, 베드로도 마찬가지예요. 요한과 야고보 마찬가지, 다 성경에 나와 있는 얘기가 지금 그 얘기예요. 자, 우리가 다 자유의지를 갖고 태어나서 살고 있어요. 그러나 성경이 지금 우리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 뭐냐 이거죠. 그래서 성경은요, 사람이 영이 죽은 것을 한 번 죽은 것이 정해졌고 그 영이 죽으면 심판을 받는다 이렇게. 자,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럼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바로 자율의지를 줘서 우리가 결정하게끔. 그래서 하나님의 작업이 이렇게 시작되고 이렇게 진행돼야 된다고 그러죠. 디도서 삼 장 오 절로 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좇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성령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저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후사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구원이 뭐라고 그래요? 구원은 후사가 되는 거예요. 후사는 뭐죠? 자식이 되는 거예요. 자식은 내가 하나님을 그냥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냥 내가 하나님을 그냥 understand 깨달음, 내가 그냥 막 믿어버려, 그냥 막, 막 믿어버려, 막 더 막 이렇게 그 믿음이 조금 흔들리고 우리가 봤을 때는 저게 믿음이야 뭐야. 그래도 그 영혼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있는 거기에 유지. 자식도요, 말썽 많이 부리지. <laughs> 우리 자식들 지금 이제 많이 좋아졌어. 우리 아들내미들이 어저께 아주 너무나 할렐루야야. 아주 감사해. 하나님께서 그렇게 잡아주셔서.
그래도 내 자식이야. 에? 아무리 자식이 말썽 부리고 아무리 골치 아프고 그래도 내 자식이야, 내 자식. 왜? 내 뼈와 살이 거기에 배겨 있으니까. 내 유전자가 그, 그게 자식이야. 어? 지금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후사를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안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을 알고 믿는다는 것, 이거는 굉장한 겁니다. 오늘 한 설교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생소했다 할지라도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성경을 한번 이렇게 쫙 한번 읽어보고 그 구성, 성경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목사님이 하는 설교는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그 구성을 가지고 한 편 한 편 한 편 얘기를 해요. 목사님이 설교하니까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맨 영만 사라고 그래요. 구원받으라고. 그럼 교회에서 그럼 그 얘기해야지. 그럼 무슨 얘기를 해. 구원을 못 받으니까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어. 내가 왜 흔들리는가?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베드로처럼. 아, 막 주는 막 그랬는데 위험한 막상 다치니까 저, 아유, 저, 저, 저 저주를 하고 도망갔다 이거야. 그런데도 베드로가 밖에 나가서 어쨌죠? 뭐, 왜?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렇게 힘이 없을까? 여러분, 믿음에 힘이 없고 자꾸 넘어지고 이런 방법이 왜 그런 줄 알아요? 내 안에 영혼의 생명의 힘이 없기 때문에, 내 영혼이 하나님을 받쳐주는 힘이 없기 때문에 흔들거리는 거예요. 우리는요, 꿈속에서라도요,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고 하나님의 내 생명의 능력과 영혼이 힘을 발하는 그런 능력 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우리가 차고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와 하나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